예, 안녕하세요. 6주차 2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자, 1강이 이때 자료하고, 그다음에 요 전까지 상태 영역에 대해서 VRC에서 실시를 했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로봇부터 해서, 아, job부터 해서 로봇까지 예, 처리, 이 자료를 설명을 좀 했습니다. 설명했는데, 예, 이거를 실질적으로 VRC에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VRC로 가겠습니다. 자, 로봇, 이렇게 로봇, job, select job, master job, job capacity, cycle, job, 뭐, 이 두 개는 필요 없고요. 우선, job은 방금 내가 봤던 job입니다. 예를 들어서, 1919라는 job이 있습니다. 1919 job을 요걸 봤어요. 아, 조금 전에 그 job은 뭘로 갈까요? 요 조금 전에 본 바로 그 전 job을 봅니다. Select job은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그 저장되어 있는 job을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래서 create new job인데요. 자, 요거는 신규 job을 만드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 지금 이렇게 클릭을 하면 job에 create new job 클릭하면 요 화면이 뜹니다. 그러니까 이 화면에서 job name이 있고 코멘트가 있고 job folder가 있고 group set이 있어요. 네, job name을 만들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select 키를 누르면 이렇게 K Y N A M register 저장 nam word register registration succeed enter. KY nam으로 바뀌었죠. 코멘트 여기다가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로봇 R O B O T space T E A C H I N G robot teaching yes. 너무 많다 이거예요. Teach register yes.
Yes. 아이고. 엔터. 그렇지. 그 다음에 job folder, job folder. 이거는 None으로 해주시고요. Group set은 R1. 그 다음에 여기 execute가 있지요. Execute 실행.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지금 이름은 KY 남이지요. 자, job에 select job에 가면 어떻게 돼요? KY 남 이렇게 만들어졌죠? 내용을 보면 0000, 0001, no operation, NOP, end 이렇게 있어요. 자, 이제부터는 로봇을 보고 여러분들이 배워왔던 우선 teaching 속도, fast, slow, fast, 그 다음에 좌표계가 링크 좌표계죠. 직교 좌표계죠. 자, 요거는 teaching 할 때 로봇을 이동하기 위한 환경입니다. 환경. 그래서 직교 좌표계로 할 때는 하고, 그 다음에 뭐 링크 좌표계로 할 때는 하는데, 일반적으로 직교 좌표계 가장 무난합니다. 속도를 서버가 안 됐네요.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직교좌표계에서 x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y 마이너스 z 플러스 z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해서 어떻게 돼요? 엔터. 그러면은 이 버퍼 라인에 MOVJ, VJ 0.78이 있었었거든요. 그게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0.78% 단위는 퍼센트인데요. 너무 느리죠? 자, select를 누르면 이쪽에 버퍼로 내려와서 를 100으로, 100%로. 실제 로봇은 100% 하면 큰일 납니다. 20% 해야 됩니다. 100%. 네. 앞쪽으로 쭉 가서 또 엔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create new job을 통해 가지고 KY 남이라고 하는 job을 만든 거예요. 자, job이 있고, select job이 있고, create new job이 있고, master job 등록. 자, master job 등록은 call job master job, setting master job, cancel master job. Setting master job 뭘로? KY 남으로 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 돼요. Job 용량 설명 한번 했죠? 사이클 설명 한번 설명했죠? 그 다음에 variable byte. 자, 볼까요? 1번부터 몇 번까지? 250, 255번이라 그랬죠? 그러면 이거를 255번 치면 나와요. 255번. 아이고, 뭐야? Cancel. 100번 쳐보자. 뭐야? Cancel, cancel. 뭐야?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중요한 거는 이쪽에 바이트형 변수가 25번 또는 255번. 뭐야? 여기 cancel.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이 데이터거든요. 자, 0번이라고 하는 데이터인데 0번을 예를 들어서 3번으로 해볼게요. 3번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1, 2, 4, 8, 16, 32, 64, 128이잖아요. 3이라고 하는 숫자에는 1, 2, 1하고 2 더하면 3이죠. 자, 저 3을 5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5로 바꾸면 1, 2, 4, 8이죠. 1하고 4 더하면 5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변수고요. 그 다음에 integer 똑같아요. 다 배정도형, real, 소수, 그 다음에 문자, 포지션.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펄스, 펄스가 아니고 이전에 base 로봇 이렇게 XYZ로 변화가 되죠. 네, 이렇게 변수 나머지 됐고요. In out 외부 입력, 외부 입력 200으로 나가는 거고 입력은 출력 300으로 나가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범용 입력을 보기 쉽게 이렇게 표시합니다. 신호가 들어오면 여기에 요 출력은 강제로 내보낼 수가 있죠. Interrupt select 이렇게 강제로 준 거예요. 강제로 on 한 거예요. Interrupt select 하면은 off고요. 요 전용 입력, 전용 출력. 네. 이런 거는 이제 IO 이 정도만 알아도 로봇 만드는 데 큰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봇, 로봇 current position 맞지요? 현재 이 로봇의 현재 위치입니다. 이게 펄스로도 나타낼 수 있고 XY 좌표로도 나타낼 수가 있고요. Command, command 로봇의 job에 여기다 갖다 놓고 뒤에 command position 지령치, 출력치가 되겠죠. 설명 한번 했죠. 그 다음에 서보 모니터 에러 할 수 없고요. Work on position 여기를 이렇게 이 위치를 작업 원점으로 잡혔겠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second position도 마찬가지고요. Drop amount 자, tool, tool, tool. 자, 요거 세팅 돼 있는 상태예요. 즉, 아까 제가 설명했지만, 요 T축의 P 포인트부터 이 와이어 끝단 어디까지? 여기까지의 직선거리가 424.5mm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Y축으로는 마이너스 82.5mm가 로 치우쳐져 있다는 얘기예요.
네, interference 요거는 이제 간섭 영역이고요. 쇼크 센서 레벨 100입니다. 아, 요거는 2학기 때 실제 로봇 가지고 만들면 더 좋아요. Home position, 이것도 마찬가지고 manipulate 하나 놓고 쇼크 센서, 이거 설명을 제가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들어가서 이제 job에 job 이렇게 하면 이제 다시 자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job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변수, in-out, in-out 종류별로 설명이죠. 그 다음에 로봇도 종류별로 설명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system information 들어가는데요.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버전이라는 게 있고 모니터링 time, 그 다음에 alarm history, IO message history, 그 다음에 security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System information에서의 버전은 뭐냐면 컨트롤러하고 펜던트 내부에 각종 롬 버전을 표시합니다. 롬 버전. 그 다음에 모니터링 time 출하 후 현재까지 각종 시간 기록이 있습니다. Alarm history 설치 후 현재까지 알람을 종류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IO message 주변 기기와 주고받은 신호를 기록합니다. Security 보안 모드의 변경이 가능합니다. 비밀번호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system information 다음에 FD, CF라는 게 있는데요. 즉, FDCF 표현보다는 external memory, 외부 메모리 쪽인데요. USB라든지 SD micro memory라든지 그 그 저장 매체를 가지고 로봇 컨트롤러에 로딩할 수도 있고 또 메모리에 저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load 외부 저장 매체에 있는 데이터를 컨트롤러로 입력합니다. Load, 폴더, job, 파일 데이터, batch, user memory, parameter, IO 데이터 쭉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런 것 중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저장 매체 형식이 CF 카드다, 읽어오는 폴더 이름은 폴더다, 그 다음에 이런 자료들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장 매체 잔여 용량, Unused memory, 사용하지 않은 메모리의 잔여 용량이 되겠죠. Load. 그다음에 save, 컨트롤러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외부 저장 매체에 저장합니다. 형태는 똑같습니다. Load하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외부 메모리에 대해서 설명 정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네, 요거는 뭐 VIC 가서 한번 볼게요. 네, 그래야겠네요. VIC. 자, 어디냐 하면 external memory, 자, load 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표시된 거 있죠? 까맣게 표시된 거는 저장을 할 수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네. Save, save도 마찬가지고요. 나머지 건 솔직히 지금 몰라도 되겠습니다. 네. 공유를 다시 중지하고 다시 자료로 가겠습니다. 자료로 왔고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뭐를 또 해야 되냐면 원점 위치 등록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자, 원점 위치 등록. 하나, 둘, 셋, 넷. 자, 요거는 일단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점 위치는 상당히 중요한 데이터예요. 원점 위치는 로봇을 만들 때 기계적인 원점이 되겠습니다. 기계적인 원점, 즉 manipulator의 그 자세, 원점이 되는데요. 그 기계적인 원점 데이터, 거기에는 모터가 있죠. 또 encoder가 있죠. encoder의 데이터로 현재 그 원점 자세의 데이터를 만드는 거죠. 만들어진 거죠. 펄스로 보통 펄스로 표현을 하는데요. 그 펄스가 컨트롤러에도 기계적인 원점을 등록을 해야만이 이 컨트롤러에서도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기본 컨셉이에요. 뭐 읽어볼까요? 원점 위치 맞춤이란 manipulator의 위치와 절대치 encoder 위치를 맞추는 조작을 원점 위치의 맞춤이라고 말합니다. 요게 원점 위치 맞춤이라는. 자, 원점 위치 등록, 원점 위치 맞춤이 완료되지 않을 때는 teaching이나 플레이의 조작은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대의 기구부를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에서는 모든 기구부의 원점 위치 맞춤이 완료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무조건 돼야 됩니다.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공장에서 로봇이 출하할 때는 이 원점은 무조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원점을 맞춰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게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가 되는데요. Manipulator, 기구부하고 컨트롤러하고 짝이 바뀐 경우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한 짝이 있거든요. 그 짝은 오다 번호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오다 번호? 오다 번호는 어디에 있냐면 컨트롤러의 전면 그 스위치, 메인 스위치 밑에 있어요. 아래쪽에. 그 다음에 manipulator 쪽, 로봇 본체 쪽은 S축에 극전 케이블이 있는 부분에 있어요. 그 숫자가 안 맞으면 맞춰야 돼요. 맞춰야 돼요. 뭐를? 원점 위치 맞춤을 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으면 어떤 teaching이나 playback의 조작이 할 수 없다 그랬죠. 그 다음에 모타하고 절대치 엔코더를 교환한 경우는 위치가 틀리기 때문에, 원점 위치 데이터가 틀리기 때문에 그 교환한 모타만 숫자를, 원점 위치를 등록합니다. 그 다음에 기억 메모리가 삭제된 경우, CPU 기판의 교환, 배터리 소모 시 등. 그때 CPU 기판을 교환을 하거나 배터리 소모할 경우에는 SLU RBT 6개 축 전체 다시 등록을 해줘야 합니다. 즉 원점 맞춤을 해줘야 됩니다. 네 번째는 기구부를 워크 등에 부딪혀 원점이 어긋난 경우, 뭐 이럴 때는 어떻게 돼요? 원점을 다시 맞춰줘야죠. 그렇지 않으면 며칠 동안 프로그래밍한 그 로봇의 위치 데이터 다 틀려요. 그래서 원점 위치 등록은 꼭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원점 위치 등록하는 방법이에요. 전축을 일괄적으로 등록한다가 있고요. 개별축을 등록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요거는 뭐냐 하면 전축 일괄적으로 원점 위치에 등록을 할 경우에는 모든 축의 home position 위치에 있을 때 적용한다. 야, home position 위치에 적용한다. 자, 이거는 뒤에 로봇의 자세가 있어요. 그 자세를 보여드릴게요. 그 자세에 있을 때 home position 전축을 등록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메인 메뉴의 로봇을 선택합니다. 메인 메뉴의 로봇을 선택합니다. 그럼 home position 나오거든요. Home position이 나오면 home position 선택, 요 home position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Select Home Position R1, SLU, RBT가 있고 그쪽에 표시가 동그라미가 있고 Absolute Data, 절대치 데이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메인 메뉴가 아니고 메뉴의 Edit 메뉴를 누르면 Select All Axis, 모든 축을 선택한다 해요. 네 번째로는 전축을 선택을 해서 Yes를 하면 아무것도 없었던 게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 Absolute 데이터에 home position 데이터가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개별로 등록하는 방법. 개별로 로봇, home position, home position 왔죠? 여기에서 커서를 이용해서 여기 위에 있던 거를 밑으로 내려서, 예를 들어서 여기 U축을 날라갔으니 U축을 만들고 싶을 때 U축에 갖다 놓고서 선택키를 누르고 Yes를 누르면 home position 데이터가 생성이 됩니다. 원점 위치 등록하는 자세입니다. 여기 옆에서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90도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일괄 전체 축을 등록하면 됩니다. 자, 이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강의는 여기 축조작 시작하겠습니다.